이십 대 보수화 논쟁. 이천이십오 년 대선 출구조사. 이십 대 남성 칠십사 점 일 퍼센트 보수 후보 지지, 여성은 오십팔 점 일 퍼센트 진보 후보 선택. 같은 세대, 전혀 다른 선택, 성별로 갈라진 정치인식은 우연이 아니다. 이십 대 보수화라는 단어는 모든 것을 설명하지 못한다. 이것은 가치의 이동이 아니라 불안의 표출이다. 이 현상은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다. 미국, 영국, 독일. 전 세계 청년 남성들이 보수극우 정당으로 이동하고 있다. 그러나 그것은 급진화가 아니라 탈이념 실용주의에 가깝다. 공통의 원인, 경제적 불안. 집은 멀어지고 일자리는 줄었고 물가는 폭등했다. 오 년 뒤 개선은 오늘 월세 앞에서 무력하다. 청년의 분노는 문화가 아니라 생존 문제에서 출발했다. 공정성 담론, 군 복무 할당제, 경쟁의 체감 불균형. 의무는 개인에게, 보상은 구조에 없다는 감각이 쌓였다. 정치의 책임, 불안을 해결하지 못한 채 분열만 동원했다. 보수 정당은 불만을 포착했고 진보 정당은 신뢰를 잃었다. 알고리즘 정치, 티아이케이티오케이과 유튜브는 분노를 증폭시켰다. 공감의 언어는 사라지고 공격의 언어만 남았다. 결과 청년은 정치에 무관심해진 것이 아니라 정치에 냉소적이 되었다. 그러나 민주주의는 추상이 아니다. 박종철, 이한열, 광주의 시민들, 민주주의는 실제로 피를 흘렸다. 어떤 세대에게 민주주의는 목숨의 기억이다. 반면 오늘의 이십 대에게 민주주의는 이미 주어진 제도다. 교과서로 배웠지만 몸으로 겪지 않았다. 그래서 민주주의는 체감되지 않는다. 계엄 하나 했다고 내려가라는 건 과하다는 말이 나오는 이유다. 내란은 실수가 아니라 체제를 흔든 범죄지만 그 무게가 전달되지 않았다. 여기서 등장한 프레임, 무임승차 세대, 이기적인 청년. 이십 대는 하나의 집단이 아니다. 지역, 학력, 계층, 성별 모두 다른 삶을 산다. 중요한 사실, 투표는 보수, 정책 선호는 진보다. 이것은 가치의 배신이 아니라 선택의 불일치다. 극우화 논쟁, 증거는 충분하지 않다. 일부 사건을 전체 세대로 일반화할 수는 없다. 청년의 선택은 무지함이 아니다. 그것은 체제에 대한 불만의 신호다. 해답은 비난이 아니다. 청년을 가르치려 들기보다 경험을 연결해야 한다. 민주주의 교육은 암기가 아니라 체화여야 한다. 왜 민주주의가 중요한가, 내 삶과 어떻게 연결되는가를 느끼게 해야 한다. 팔십육 세대의 반성도 필요하다. 민주화의 상징에 머물지 말고 오늘의 구조적 불안을 해결해야 한다. 비난이 아니라 공감으로, 설교가 아니라 연대로 한국 민주주의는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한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